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볼보 XC40 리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 촬영하는 차량은 볼보 XC40 마일드 하이브리드 울트라 브라이트 trim이고요. 사륜구동에 해당하는 자동차입니다. 이 차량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5,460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 현 시점으로는 개소세 인하되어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사실 이 볼보라는 브랜드는 일절의 할인이라던가 프로모션이 많이 없는 브랜드인 만큼 현재처럼 개소세 인하된 시점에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하여 리뷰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차량 전면 디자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보 차량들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T자 형태로 헤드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T자 형태로 들어가는 헤드라이트가 이제는 볼보 차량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고 볼보의 시그니처 라이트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이 볼보라는 브랜드 자체는 차량의 디자인 변경을 많이 하지 않기로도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아마 부분 부분 페이스리프트 또는 풀 체인지 된다고 하더라도 차량의 큰 틀에서 디자인 변화가 없기 때문에 차량을 오래 유지하시는 분들이나 차량을 오래 타고 싶으신 분들 구입하시기에 아주 적절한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면에 보시면 그릴이 들어갑니다. 세로로 된 크롬이 아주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테두리도 굉장히 굵직한 크롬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운데 브랜드 엠블럼이 들어가는데 이 엠블럼 테두리에 강력하게 크롬을 써줌으로써 그릴이 아주 탄탄해 보이고 차량이 전반적으로 튼튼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또 이 XC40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볼보에서 판매되고 있는 SUV 모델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작고 가장 가격대가 저렴한 자동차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가격 대비해서는 사실 구성이 좋다고 볼 수는 있지만 하단 범퍼에 들어가는 플라스틱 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소재가 다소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5,460만 원의 안전성과 공간성 그리고 수입 브랜드의 이미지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자동차이기도 합니다. 또 이 볼보라는 브랜드를 생각하면 사실 그 안전에 대한 생각이 아주 많이 연관이 됩니다. 실제로 이 차량을 타고 큰 교통사고에서 크게 다치지 않은 분들이 몇 번 있다는 사례가 뉴스에 나온 적도 있고 또 현재 판매되고 있는 자동차에 적용되는 여러 가지 안전 옵션들을 가장 최초로 시작한 브랜드가 바로 이 볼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볼보라는 자동차 하면 안전에 관련된 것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사실 5,460만 원 가격대에 차량을 구입할 수 있으면서도 안정성까지 챙길 수 있다고 하면 저는 그만한 가격의 값어치가 있다고 봅니다.
이 XC40 같은 경우에는 전장 사이즈가 4440에 전폭 사이즈가 1875입니다. 그리고 전고 사이즈가 1640으로 사실 전장상으로도 크지 않은 규격을 갖고 있습니다. 수입차 특성상 실내도 다소 좁은 공간이 제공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이 사랑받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 XC40 가까이서 보시면 본닛에 이렇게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쓰입니다. 그리고 측면에도 생각보다 아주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쓰입니다. 측면 하단과 그리고 측면 뒤쪽으로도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화려한 편은 아니지만 이런 라인을 잘 써줘서 밋밋한 차량의 디자인은 아닙니다. 이 휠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휠은 가까이서 보시면 무광으로 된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차량과 색다른 매력으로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또 이렇게 측면으로 가면서 사이드 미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카메라들을 보면 이 차량이 가격 대비 좋은 옵션 구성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내 surround view가 있을 것 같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겠고 roof rack도 이렇게 크롬으로 된 그런 디자인이 들어갑니다. 이 C pillar 라인은 이 차량의 작은 규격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쿠페 형태의 SUV도 아니고 왜건 형태의 SUV인 만큼 뒤쪽을 이렇게 가득가득 채우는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또 볼보 차량의 이 signature rear lamp 디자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XC60과 XC90에도 비슷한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고요. 차량의 클래스에 따라서 라이트 디자인을 강하게 나눠 놓는 타 브랜드와는 다르게 볼보 브랜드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비슷한 패밀리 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오래 차량을 유지하여도 질리지 않고 클래식한 매력으로 계속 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자동차 브랜드입니다. 라이트 가까이에서 보시면 이렇게 볼보라는 엠블럼도 들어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도 이 리어 램프 디자인이 측면까지 영향을 미치는 이런 트렌디한 리어 램프 디자인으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XC40이라는 엠블럼, 그리고 오른쪽에는 B4, 중앙부에는 볼보라는 엠블럼이 아주 널찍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뒤쪽 하단부를 보시면 전면과 동일하게 플라스틱으로 된 범퍼 디자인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차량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오픈하면 사이즈가 크지 않은 SUV인 만큼 아담한 트렁크 크기를 볼 수 있습니다. 패밀리카로 이용하기에는 객관적으로 공간이 너무 작고요. 1인 또는 2인 위주의 운행을 하신다면 강력하게 추천해 볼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트렁크에는 luggage screen이 이렇게 기본으로 내장되는데 상단 도어랑 연결되면서 트렁크를 오픈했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같이 열리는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로 luggage screen이 되어 있으면 이 트렁크 부분에 짐을 수납하기에 좀 더 용이한 공간이 나옵니다. 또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스키-스루 기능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 2열 시트의 경우에는 폴딩이 지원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너무 좁다 싶을 때 폴딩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에는 12V 단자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은 하단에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 하단에 짐을 수납하기 위해서 이것을 이렇게 들기 편한 손잡이 형태로 되어 있다는 것이 아주 아주 인상적인 구성입니다. 하단에 들어가는 수납 공간은 넓지만 깊이가 깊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간단하게 신발 같은 것들을 수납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소형 SUV임을 감안해 봤을 때 이 정도의 트렁크 공간은 아주 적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실내 디자인 구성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C40 같은 경우에는 다른 SUV 또는 다른 차량들과 비슷하게 이렇게 볼보의 전통적인 실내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도어 쪽부터 보자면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되는 것이 이렇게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버튼이 들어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하단에는 창문 버튼들이 들어가는데 전부 플라스틱으로 된 심플한 구성입니다. 또 도어 쪽에는 실내 트림이 약간 쓰여 있는데 이렇게 real wood trim이 적용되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매력이 살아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스티어링 휠 양쪽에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상당히 심플한 그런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볼 수 있고요. 중앙부에는 역시나 크롬이 강력하게 배치된 볼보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가 있는데 이 에어컨 송풍구가 이렇게 크롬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이게 해주는 디자인 요소 중에 하나고요. 또 도어 scuff가 메탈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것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전동 시트 버튼은 이렇게 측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아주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bolster 부분과 헤드레스트가 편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이 정도면 훌륭한 시트 구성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앞쪽에는 이렇게 하만카돈 사운드 커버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중앙에 들어가는 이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3분할 형태로 제공이 되는 계기판이고요. 아주 심플한 실내를 보여줍니다. 또 중앙에 이렇게 모니터 보시면 기본적으로 티맵이 지원되는 모니터입니다. 모니터 양쪽으로도 크롬으로 된 송풍구가 위치하고 있어서 아주 아주 고급스럽고요. 실내 구성이 굉장히 깔끔하다는 것이 특징 중 하나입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12V 시거잭 하나 더 들어가고 C핀 단자도 들어갑니다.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탈 소재로 제작이 되면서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중앙 센터 콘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이 부분에는 이렇게 뚜껑이 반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이런 재미있는 수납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은 당연히 작은 편입니다. 이 차량 규격이 작은 점을 고려하여 봤을 때 이 정도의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이 제공되는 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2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오픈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2열에서 아쉬운 부분은 이 2열의 뒷열 시트, 이 시트가 등받이 각도를 조작할 수 없다는 점이 다소 아쉬웠습니다. 사실 등받이 각도를 조작할 수 있다면 좀 더 장거리 운행에서도 2열 승객이 아주 편하게 느꼈을 텐데 등받이 각도가 조절되지 않는 것은 아쉽고요. 이 시트를 폴딩할 때는 여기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폴딩 하시면 됩니다. 요걸 이렇게 당기면 앞으로 헤드레스트가 넘어오면서 접히는 방식으로 폴딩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2열에서 조금 재미있는 구성이 이 옆쪽으로 물건이 빠지기 쉬운 이곳에 이렇게 뭔가를 수납할 수 있는 작은 수납 공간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은 작은 짐을 실을 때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어 쪽을 보시면 굉장히 두터운 크롬으로 된 도어 핸들, 그리고 창문 버튼, 열선 시트 버튼이 없기는 하지만 열선 시트는 저 중앙부 센터 콘솔 뒤쪽에 열선 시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2열의 송풍구 구성도 역시 이렇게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아래로 내려보시면 여기에 C핀 단자, 이게 12V가 아니고 C핀 단자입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버튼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2열 구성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편인데 2열의 하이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도 아주 쾌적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2열 시트입니다. 자, 여기까지 박팀장이 볼보 XC40 리뷰를 촬영해봤습니다. 정말 오랜 기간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자동차, 그리고 항상 사랑받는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량 사이즈는 아담하지만 아주 구성이 알차고요. 가격 대비 구입할 만한 값어치가 분명히 있는 자동차입니다. 현재 XC40 개소세 인하되어 판매되고 있으니 차량 구입에 평소 관심 있으셨던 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